안녕하세요. 컴퓨터 닥터맨 씨디맨입니다. 이번에 먹을 거를 좀 준비해 왔어요. 네, 지금 이렇게 있는데 고디바에서 나온 어, 핫초코랑 네, 핫코코아, 네, 핫코코아랑 그리고 프레즐 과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발렌타인 선물로 지금 많이 구매하는 제품인데 직구로 구매하면 상당히 저렴하게 좋은 품질의 제품 구매할 수 있어요. 저는 와이프한테 어, 선물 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는 빨리 배송이 왔어요. 그러니까 보시는 분은 영상 아래 링크 있으니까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한번 안에 열어서 한번 볼 거예요. 제가 사진을 찍어놨고 여기 좀 따놨거든요. 제가 열려고. 이거는 고디바 보니까 네, 핫코코아. 이건 밀크예요. 밀크. 약간 색이 조금 밝게 돼 있고 이건 색이 조금 어두운데 다크 초콜릿, 네, 핫코코아 다크 초콜릿으로 돼 있습니다. 안에 둘 다 이제 분말로 돼 있고요. 음, 음, 네, 분말 들어있어서 통은 작은데 되게 무거워요. 네, 무겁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돼요. 캔커피처럼 또 생겼고 맥주, 예, 어쨌든. 그리고 이쪽에는 프레즐 과자인데요. 이거는 조금 밝은 색이고 밀크 초콜릿, 네, 돼 있는 거고 이거는 다크 초콜릿 돼 있는 거예요. 이것도 하나씩 일부 서로 맛 다른 거 한번 먹어보려고 구매했어요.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안에 보니까 아 일단 크게 이 정도 돼요. 크게 이 정도 되고 이걸 딱 열어보니까 안에 다시 개별 포장이 돼 있어요. 안에 다시 이렇게. 어, 예. 생각보다 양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좀 이따가 이렇게 열어서 한번 볼 거예요. 얘도 열어보면 이 정도 사이즈. 어, 양이 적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먹고 이렇게 덮어놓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있는데 얘도 열어봅시다. 이거는 이게 숟가락으로 여기 끝에 이렇게 들면 이렇게 열리더라고요. 네, 이거 이거 아기들 먹는 분유 통 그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안에 보니까 이렇게 가루. 네. 가루 가득 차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한 요만큼? 그쵸? 지금 처음 땄는데 이만큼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크. 색이 조금 짙어요. 같이 놓고 보면은 이쪽에 색이 조금 짙어요. 음, 그쵸? 어, 되게 맛있어 보여요. 그럼 이걸 먹을까 이걸 먹을까 하다가 음, 이거 먹을까요? 이거? 이거 이거? 네, 와이프가 이거 먹자네요. 그래서 일단 우유를 데워왔는데 <clears throat> 우유 데워왔습니다. 어차피 섞으면은 그냥 색은 초콜릿 색으로 변할 거예요. 네, 열어봅시다. 이거를 원래는 이런 거 핫초코아, 핫, 핫코코아, 네, 그거 이게 이렇게 스틱으로 된 거 뜯어서 맨날 넣, 넣어서 먹었었는데 얘는 이제 숟가락으로 퍼는 거예요. 오, 오, 아이고, 네. 아이고, 이씨, 아까워. 네, 어쨌든 요만큼 퍼서 넣어보겠습니다. 짜잔. 섞으면, 오, 오, 뭔가 좋아요. 기분이. 우유를 따스하게 데폈거든요. 음, 오, 좋아요, 좋아. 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달달하니까, 네, 연인끼리 또 부부끼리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와이프가 있는데 말을 한마디도 안 도와주고 있어요. <laughs> 지금 한, 한, 한 모금만 먹어볼게요. 음, 음. 너무 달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좀 분말로 돼서 딴 것도 그 슈퍼에서 파는 것도 먹어봤는데 그건 좀 많이 달거든요. 설탕이 많이 들어서. 이거는 안 다네요. 음, 음, 자기야, 먹어봐. 음, 예, 그렇게 많이 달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아니, 이게 여기 들어가서 아깝게 예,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뚜껑 닫아서 이렇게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꽤 오랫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자기의 맛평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달지 않아서 좋아요.
음, 음, 달지 않아서 괜찮다고 합니다. 그럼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어, 프레즐, 지금 과자, 지금 초콜릿 입혀진 거 지금 위를 잘랐어요. 지금 볼 수 있도록. 이쪽이 밀크 초콜릿, 이쪽이 다크 초콜릿. 네. 색깔을 보면은 이쪽은 조금 밝고요. 이쪽 조금 밝고, 이쪽은 조금, 조금 더 짙어요. 근데 보니까 <clears throat> 제가 아까 하나 먹어봤거든요. 초콜릿이, 어, 좋아요. 많이 달지 않고, 이게 실제 모양 이렇게 된 과자 있잖아요. 이렇게 된 과자에 위에 초콜릿이 입혀진 형태로 되어 있어요. 뒤쪽도 말끔하게 이렇게 입혀져 있고요. 먹어보면, 음, 음, 그죠? 과자에 이렇게 초콜릿이 이렇게 입혀져 있습니다. 근데 느낌상으로는, 아, 얘가 좀 더 부드럽다, 확실히. 얘가 조금 더 좀 뻑뻑한 초콜릿 맛이고요. 이쪽이 조금 더 달아요. 음. 근데 설탕을 엄청 많이 집어넣은 그런 단맛보다는 과자 맛도 잘 느껴지고요. 초콜릿 맛도 잘 느껴져요. 예. 너무 초콜릿이 좀 달고 강한 것들은 초콜릿 맛만 느껴지고 과자 맛이 잘 안 느껴지는 것도 있는데, 과자도 별로 되게 좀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별로 안 딱딱하고 되게 폭석폭석하고 이렇게 금방 먹어지는 그런 형태도 많은데, 얘는 음, 초콜릿이 많이 안 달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음, 한꺼번에 많이 먹기에는 배가 부를 것 같아요. 안에 과자도 같이 있는 형태라. 그래서 여기 핫코코아 먹으면서 이거 한 두세 개 정도 꺼내놓고 같이 먹으면서 이렇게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입이 심심할 때 딱 먹어도 좋을 것 같고, 화날 때 뭐 싸우거나 그랬을 때 달달한 거 먹으면 화해하잖아요. 네, 기분도 좋아지고, 네, 선물용으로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잘 포장도 돼 있어가지고 영상 아래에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놓을 테니까, 예, 참고하셔서 한번 구매해 보세요. 저도 구매했는데 오, 괜찮아요 이거는. 음. 사진으로도 제가 올려놓을 테니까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도 좀 참고해서 많이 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